안녕하세요, 포카리빙수입니다. 효월 직업 가이드 세 번째 직업은 백마도사입니다. 백마도사는 파판 십사에 존재하는 힐러 중에서 가장 정석적인 퓨어 힐러입니다. 체력이 깎이면 채운다 라는 역할에 가장 충실한 힐러이며 직관적인 스킬 구성을 갖고 있어 힐러에 입문하는 초보들에게 추천하는 직업이기도 합니다. 칠흑 시즌에 비해 별로 달라진 것은 없지만 효월 버전의 가이드가 필요한 분들을 위해 구십 레벨 만렙 기준 백마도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공격 스킬입니다. 백마도사의 기본 공격 스킬은 단일기 글레어가, 단일 도트기 디아, 광역기 홀리가입니다. 이 세 개 공격 스킬은 딱히 설명할 게 없네요. 도트 스킬인 디아가 끊기지 않게 삼십 초마다 써주시고, 적이 한 명에서 두 명이라면 단일기인 글레어가, 적이 세 명 이상이라면 광역기인 홀리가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외의 공격 스킬에는 광역힐과 광역 공격을 동시에 하는 심판, 피해 백합 세 개를 소모해 사용하는 참담한 마음이 있는데요. 이 두 개는 보충 설명이 필요하므로 뒤에서 설명하겠습니다. 이제 힐 스킬을 알아보겠습니다. 가진 힐 스킬이 너무 많아서 이렇게 단일 광역, 글쿨, 비글쿨로 구분해 보았습니다. 먼저 단일 힐입니다. 단일 글쿨 힐에는 케알과 케알라가 있습니다. 두 스킬은 힐량과 소모 엠피의 차이가 있습니다. 당연히 케알라가 더 강한 힐 스킬이고요. 케알을 사용하면 십오 퍼센트 확률로 다음 케알라의 엠피 소비가 없어지는 효과가 있는데 실제 전투에서는 케알 자체를 거의 쓰지 않습니다. 케알라도 가진 힐 자원이 없을 때 급할 때 쓰는 편입니다. 리젠에는 단일 도트 힐입니다. 엠피 사백만으로 십오 초 동안 총합 천오백의 힐을 할 수 있습니다. 즉발 힐은 아니지만 적은 마나로 효율적인 힐을 하게 해주는 스킬입니다. 신의 이름은 비글쿨 단일 힐입니다. 즉발 힐이고 비글쿨이라 자유롭게 쓸 수 있어서 백마도사의 임기응변을 담당하는 스킬입니다. 거룩한 축복은 백마도사의 궁극기입니다. 대상의 에이치피를 완전히 회복한다는 강력하고 심플한 효과입니다. 전사, 암흑기사, 건브레이커의 무적기와 궁합이 좋은 스킬입니다. 쿨타임은 삼 분으로 다소 긴 편이지만 너무 아끼는 것보단 한 번이라도 쓰는 게 나으니까 자주 써주세요. 신성한 축복은 자신 또는 파티원에게 케알만큼의 보호막을 부여하는 스킬입니다. 퓨어 힐러인 백마도사가 유일하게 가진 보호막 스킬입니다. 쿨타임도 삼십 초로 짧고 이 스택까지 저장했다 쓸 수 있으므로 마음껏 사용합시다. 다음은 광역힐입니다. 광역 글쿨 힐에는 메디카와 메디카라 그리고 케알가가 있습니다. 메디카는 가장 기본적인 광역힐이지만 케알처럼 역시 거의 안 쓰이는 편입니다. 메디카라는 광역힐에 도트힐까지 달려있어서 효율적인 광역힐이 가능하게 해줍니다. 그러나 당장 회복하는 양은 상당히 적은 편입니다. 급하게 광역 heal up을 해야 할 때는 메디카와 케알가가 더 좋겠습니다. 케알가는 범위가 좁고 엠피 소비가 많은 대신 힐량이 많은 광역힐입니다.
강력한 광역 공격이 올 때 많이 사용하곤 합니다. 케알가는 특이하게도 대상을 선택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아군을 선택하여 사용하면 그 아군 주변에 힐이 들어가고, 보스를 선택하거나 타겟을 선택하지 않으면 본인 주변에 힐이 들어갑니다. 심판은 비글쿨 광역 힐입니다. 위력은 메디카와 같습니다. 즉발이라는 점, 엠피를 회복한다는 점, 게다가 공격 판정도 갖고 있는 만능 스킬입니다. 쿨타임이 될 때마다 눌러주면 딜과 힐, 그리고 엠피 유지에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성소는 위치 지정형 광역 힐입니다. 지정한 위치를 중심으로 동그란 영역이 생성되고 그 안에 있으면 천천히 에이치피가 회복됩니다. 성소의 지속회복은 메디카라의 지속회복보다 낮습니다. 따라서 성소만으로 광역 heal up하기엔 모자라고 다른 광역 힐을 쓸 때 보조적으로 사용하는 스킬입니다. 추가로 칠십팔 레벨이 되면 영역 내 파티원이 받는 에이치피 회복 효과가 십 퍼센트 향상됩니다. 예배종입니다. 십오 초간 필드에 예배종을 소환하고 예배종 오 스택을 얻습니다. 백마도사 자신이 맞을 때마다 스택을 한 개 소비해 메디카만큼의 광역heal을 자동으로 해줍니다. 십오 초가 지나서 예배종이 사라질 때 스택이 남아있다면 일 스택 곱하기 메디카 절반의 위력만큼 광역heal을 하면서 사라집니다. 예배종 오 스택을 모두 쓰게 되면 가장 이상적이겠지만 실전에서 오 스택은커녕 이 스택 사용하기도 힘듭니다. 그냥 광역heal 할 때 편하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백마도사는 전투 중 이십 초마다 치유의 백합을 한 개 얻습니다. 치유의 백합은 최대 세 개까지 저장할 수 있습니다. 이 치유의 백합을 한 개 사용해 즉발 힐 스킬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단일 힐인 위로의 마음과 광역 힐인 황홀한 마음입니다. 힐의 위력 자체는 각각 케알라, 메디카와 같습니다. 그러나 캐스팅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 특히 엠피 소비가 없다는 점 때문에 백마도사가 heal up할 때는 주로 이 두 스킬을 사용하는 편입니다. 추가로 치유의 백합을 한 개 소모할 때마다 피해 백합을 한 개 얻는데요. 이 피해 백합을 세 개 소모하여 강력한 공격 스킬인 참담한 마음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백마도사가 가진 공격 스킬 중에서 가장 강력한 스킬입니다. 요약하자면 위로의 마음과 황홀한 마음 위주로 heal up을 하면서 피해 백합을 모아 참담한 마음을 날리는 구조입니다. 이제부턴 백마도사가 가진 버프 스킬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쾌속의 마법입니다. 십오 초간 글쿨 속도가 이십 퍼센트 빨라집니다. 공격과 힐이 글쿨인 백마도사에게 쾌속의 마법은 날개와도 같습니다. 자주 써주시면 좋은 스킬입니다. 실바람입니다. 다음 일 회 시전하는 글쿨 마법은 엠피가 들지 않습니다. 마나 효율이 떨어지는 케알라, 케알가, 메디카라에 사용하면 최고의 이득을 볼 수 있는 스킬입니다. 최대 두 개 누적해 사용할 수 있으니 원하실 때 편하게 쓸 수 있겠죠. 대사면입니다. 대사면을 사용하고 광역 글쿨힐을 사용하면 그러니까 메디카, 메디카라, 케알가, 황홀한 마음을 사용하면 추가로 에이치피를 더 회복합니다. 이때 대사면의 힐 위력은 메디카의 절반 수준입니다. 광역 힐을 해보면 애매하게 덜 찰 때가 많은데 그걸 커버해주는 스킬입니다. 쿨 타임도 육십 초로 짧으니 자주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절제입니다. 이십 초간 자신의 글쿨 힐량이 이십 퍼센트 상승하고 주변 파티원이 받는 피해량이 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광역 공격이 연속적으로 올 때 사용하면 가장 큰 효율을 발휘할 수 있겠네요. 또는 큰 데미지가 들어올 때 아니면 심플하게 힐을 많이 해야 될 때 사용해도 되겠습니다. 물의 장막입니다. 팔 초간 대상 파티원에게 받는 피해 십오 퍼센트 감소 효과를 부여합니다. 주로 탱커 버스터가 올 때 탱커에게 사용하는 편입니다. 또는 피해량 증가 디버프를 많이 맞은 파티원에게 사용해도 되겠죠. 이 외에도 백마도사의 역할 스킬을 자주 사용해주세요. 휴면을 제외하고 모든 역할 스킬을 자주 사용합니다. 단축바에 올려두시고 제때 사용하는 연습을 합시다. 각각의 효과는 영상을 잠시 멈추고 봐주세요. 마지막으로 백마도사의 행동 요령을 말해보겠습니다. 전투 시작 직전 탱커에게 신성한 축복을 써줍니다. 탱커의 몹 주차가 끝날 때까지 몹 하나하나에 디알을 걸어줍니다. 몹 주차가 끝나면 홀리가를 난사하며 광역딜을 해줍시다. 홀리가에는 기절이 달려있어서 탱커가 맞는 양을 조절해줍니다. 홀리가를 치는 것은 곧 탱커를 살리는 길이기도 합니다. 단 기절 삼 회 이후에는 기절 저항에 걸려 기절에 걸리지 않으므로 이후부턴 탱커의 에이치피를 신경 써주셔야 합니다. heal up은 탱커의 생존기와 heal up 스킬 유무를 보면서 판단합니다. 예를 들면 전사의 혈기나 암흑기사의 심연의 갈증, 건브레이커의 강옥의 심장과 오로라가 있겠습니다. heal up 시엔 되도록 즉발 힐 스킬을 사용하며 heal up합니다. 신의 이름, 거룩한 축복, 위로의 마음을 주로 사용합시다. 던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힐 자원 분배입니다. 모든 힐 자원과 버프를 한 전투에 다 써버리면 다음 전투 때 heal up이 무척 곤란해지겠죠. 전투를 진행하면서 다음 전투에 쓸 자원도 생각합시다. 백마도사는 힐 자원이 많으므로 계획을 짜는데 어렵진 않을 겁니다. 레이드에서 백마도사는 퓨어 힐러의 역할을 담당하며 잃은 에이치피를 다시 복구하는 역할에 치중합니다. 댐감, 보호막 등은 배리어 힐러인 학자와 현자가 담당할 것이므로 백마도사는 파티원이 죽지 않도록 에이치피를 복구하는 데 집중합시다. 기믹을 알고 있다면 더욱 효율적인 힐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광역 공격의 간격이 길다는 걸 알고 있다면 광역 힐을 굳이 여러 번 돌리지 않고 메디카라 한 번만으로 heal up을 끝낼 수도 있는 것이죠. 때문에 힐러는 다양한 상황을 겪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대한 많은 전투를 해보면서 숙련도를 높여보도록 합시다. 우스갯소리로 힐러가 죽인 파티원의 머릿수만큼 힐러의 숙련도가 오른다는 말도 있을 정도니까요.
이로써 백마도사 효월 가이드가 모두 끝났습니다. 만렙 기준으로 설명을 해서 새삭분들은 이해가 잘 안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백마도사 스킬 구성 자체가 너무나도 직관적이라 크게 어려움은 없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더욱 다양한 힐러를 해보고 싶으시다면 백마도사를 먼저 숙련한 뒤 다른 힐러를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포카리빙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